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콘입니다. 제가 오늘 할 말이 있는데 왜냐하면요, 푸아님하고 아이트님이 같이 하는 새싹 컴퍼니를 모집하겠습니다. 하실 분은 저의 댓글에 카카오톡 아이디를 남겨주시고, 그리고 10세부터 15세까지 가능하니 참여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좋아요 버튼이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지금은 차 다리를 올리고 싶어도 안 되고 온몸이 쑤시고 불편하셨다?
10세하고 15세 이상이고요.
내 차 안에 멋진 수공간도 1등.
그리고 저희가 뽑혔는지 안 뽑혔는지 카카오톡을 통해 알려드릴 테니
푹신푹신한 에어 매트리스. 쾌적함, 안락함, 편안함, 하우스 에어드림 매트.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푸아TV하고 아이트TV하고 직콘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멤버의
도톰한 에어블록을 기울어짐 없이 안정적. 공간은 두 배로 넓게. 평상시 다리 쭉 펴고 뒹굴뒹굴 책도 보고 TV도 보고 낮잠 잘 때도
건축이나 함께 방송을 하실 분을 찾습니다.
얇은 매트에 내 이런 바닥 이제 걱정 마세요.
하실 분은 저의
차량뿐 아니라 야외에 깔아놓고 우리 집 매트리스 그대로 옮겨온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포근하고 편안하게 야외에서도 푹신푹신한 에어매트로 매트는 무게를 붙여주면 다시 넓어지는 효과.
당신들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저희들끼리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 높이 힘드셨다고요? 에어드림 매트 전동 펌프를 사용한 한 통안에 오케이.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하나 둘 셋.
일반 펌프